나봐요. 나요? 응, 어 반대. 안 뜨거워. 안 뜨거워. 안뜨거안 뜨거워. 안 뜨거워. 안 뜨거워. 안 뜨거워. 안 뜨거워. 뜨거 맛있다. 다 먹었다. 다먹어어 보여줘 다 먹은 거. 응, 소기 뭐, 맛있어요? 뭐, 뭐. 왜왜? 이모 한개 만들까? 응 조금 편하지? 오지마 하하하 하이나안적고응난 이거 이거 보내자 이 어, 나한테 보내봐 봐우 이거 감상해봐 이거 뭔데 이거 이거? 행운 거그거 내가 한장 메뉴야.